3학년 조심, 차 조심. 그래요? 반가워요. 감사하다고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일자리 하시는 거구나. 네, 수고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평상시 그렇게 해요. 평상시.
<laughs> 평상시에는 국회에서 일해야죠. 지금은 선거 시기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요.
간판 들고 다니면 최고야.
아니 글쎄, 선거 시기니까 그렇죠. 국회에서 일하면 몇 학년이에요? 1학년. 입학 축하합니다. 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1학년이에요. 화이팅. 우리 친구는 몇 학년이에요? 네, 화이팅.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 우리 친구. 몇 학년이에요, 우리 친구? 2학년, 3학년, 1학년, 1학년 아저씨 악수 한번 하고 가요. 친구들 2학년 화이팅.
유권자들 민심은 어떠세요, 지금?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여론이 아주 강고한 것 같습니다. 길가에서 만나는 시민들이 다 민주당 화이팅 해서 엄지척을 해주시고 손을 흔들어 주시고 함께 하겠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해주시거든요. 4년 전에 선거에서도 제가 큰 차이로 승리했는데 그때보다 우리 시민들의 반응은 훨씬 더 적극적이세요. 그래서 뭐 여론조사 결과도 뭐 그렇게들 나오고 있습니다만 윤석열 정권의 아주 무도한 어떤 실정 또 폭정 반드시 심판해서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아주 확고하고 투표할 날만을 기다리고 계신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김포공항 고도 제한 완화에 대해서 좀 정책이 있으시면 해결 방법 있으시면 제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김포공항 고도 제한 완화는 이미 국제민간항공기구 아이카오가 일정을 확정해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고도 제한 기준, 크게 완화된 기준을 마련해서 현재 회원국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중인데 2025년에는 그 수렴된 의견을 바탕으로 새로운 고도 기준을 확정할 것이고, 그러면 회원국들이 자국의 법령을 정비해서 2028년도부터는 시행하자라고 하는 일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아이카오가 새로운 고도 기준을 확정하면 곧바로 좀 준비를 마쳐서 시행할 수 있도록 해보자라고 하고 있고, 이것을 여야가 모두 공통적으로 공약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이카오가 2025년에 새로운 고도 기준을 마련하면 국내 법령을 국회에서 빨리 정비하고 그렇게 해서 시행할 수 있도록 여야가 협력하는 일이 필요하고 무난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선 의원이 돼야 할 이유를 좀 피력해 좀 부탁드릴게요.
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고 나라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적으로 그야말로 국격이 완전히 추락하고 이러다가 나라가 망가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의 실정을 바로잡자라고 하는 여론을 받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뭐 진성준을 포함해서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통해서 정권에 분명하게 경종을 울리고 또 국회 입법을 통해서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바로잡는 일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개인의 당선보다는 민주당의 압도적인 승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공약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 제일 첫째 가는 공약이 김포공항 혁신 개발입니다. 김포공항 혁신 개발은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에서 국가시범사업으로 확정되었고 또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도 통과되었습니다. 사업성이 충분하다라고 하는 판정을 받은 것인데 이 사업이 차질 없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도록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강서는 김포국제공항이 관문공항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면서 지역경제가 쇠락했습니다. 그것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마곡의 첨단 산업연구단지가 만들어졌지만 이것으로 부족하고 이제 김포공항의 혁신개발을 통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갖추도록 하는 일이 중요해요. 김포공항 혁신개발은 크게 세 가지 컨셉으로 개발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는 하늘택시라고 불리우는 미래 도심 항공교통의 터미널을 만들고, 기왕에 이 터미널이 지하철과 광역버스, 택시, 비행기, 또 하늘택시까지 복합 환승 터미널로 기능하도록 하자. 그리고 여기에 이 하늘택시를 세계에 수출할 수 있는 미래 첨단 항공산업 기지도 함께 건설하자. 그리고 이걸 건설할 때 김포공항이 우리 시민들의 일상을 영위할 수 있는 주민 친화형 공항으로 만들어서 뭐 도서관, 공연장, 쇼핑몰, 뭐 전시관까지 함께 들어가서 주민들의 일상을 영위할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탈바꿈시키자라고 하는 프로젝트인데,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정말로 성공적으로 추진해서 우리 강서 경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만드는 일, 그 일을 차질 없이 또 성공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저의 첫째 가는 공약으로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2년 동안 우리나라 경제가 엉망이 되어버렸고 특히 민생 경제는 완전히 파탄 상태에 이른 게 아니냐 싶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3년을 지나면서 우리 골목경제, 서민경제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팬데믹이 끝나면서 세계 많은 나라들이 경제를 회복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만 뒤로 후퇴하고 있어요. 지난해에는 무역 적자가 100억 달러를 기록했는데 사상 최대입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무역 적자가 이렇게 되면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또 거기에 물가까지 지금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슨 사과값, 감자값이 세계 1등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1등 할 것이 없어서 물가를 1등 한단 말입니까? 서민들의 생활고가 말할 수가 없고, 또 음식점을 비롯한 상인들은 재료값은 올랐는데 가뜩이나 줄어든 손님 때문에 음식값도 올리지를 못하고 있으니 오히려 영업을 하면 할수록 손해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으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게를 열고 있다라고 하소연할 지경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나라를 살려야 되겠는데 우선 급한 것은 민생경제를 좀 이렇게 챙기는 일입니다. 우선 물가부터 잡아야 합니다. 물가 잡으려면 우선 야채를 중심으로 한 농산물 가격을 안정시켜야 되는데, 그러자면 농산물 가격 안정제도를 도입해서 농산물의 시장 수급을 조절하고 농가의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해 줘야 됩니다. 또 당장 물가가 잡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물가의 부담을 덜어주는 일이 필요한데, 소비자 물가 쿠폰을 발행해서 서민들이 그만큼은 할인된 가격으로 생필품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골목경제에 돈이 좀 돌아야 되는데 소비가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골목에 돈이 돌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국가가 지역화폐를 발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것이 이재명 대표의 대표 공약이라고 해서 정권을 출범하자마자 지역화폐 예산을 전액 삭감하고 국회 심의 과정에서 조금 증액했는데 지역화폐를 좀 크게 발행해서 시장에 골목에 돈이 돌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